오헨리의 소설 마지막 잎새라는 단편이 있습니다. 우리 버전으로 좀 제목을 바꿔본다면 마지막 잎새기, 좀 더 고전적으로 본다면 마지막 잎사구, 뭐 이럴 수도 있겠어요. 여기에 주인공 존시라는 여인은 폐렴으로 투병생활을 하던 중에 죽음을 눈앞에 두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담장에 있는 담쟁이 넝쿨 잎을 보면서 그 잎이 모두 떨어진다면 자신도 죽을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녀의 생명이 마지막 잎새처럼 간당간당하게 달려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오래전 시돈에도 이 같은 여인이 있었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지금의 사라판드인데요. 예전에는 시돈의 밑 아래쪽에 시돈, 예전에 시돈이 있었습니다. 구약에는 이곳 시돈 안에 이 성읍을 사르밧이라고 했고요. 신약으로 가면 사렙다라고 했습니다. 이곳에 음, 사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나라 전체가 극심한 가뭄에 시달리면서 생활고를 겪고 있었습니다. 이런 때 가장 견디기 어려운 부류는 바로 사회적 약자들입니다. 이 여인은 생계를 책임져 줄 남편이 없고 거기에다가 아들을 양육해야 되는 어머니였습니다. 어머니는 강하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모정이 발동하여 어떻게 해서든지 자식을 살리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그런 모정도 전혀 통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해볼 도리가 전혀 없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지죠. 이 가족은 그 엄청난 환란 속에서 너끈히 살아남습니다. 어떻게 된 일일까요? 당시 그곳에는, 그곳에는 아주 엄청난 기근이 계속되어서 아직도 진행 중이었습니다. 극심한 빈곤 상태에 있는 이 과부인 사르밧 여인과 그의 아들에게는 이제 마지막 남은 양식이라고는 가루 한 줌이 전부였습니다. 그동안 얼마나 아껴 먹었을까요? 하루에 세 끼는 먹지 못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상상해보면 하루에 한 끼 혹은 이틀에 한 끼 정도로 간신히 간신히 연명하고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결국 이 엄마와 아들은 모두 뼈만 앙상하게 남아있는 상태였을 것입니다. 죽음이 그의 집 문턱에 다다랐습니다. 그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아, 이렇게 사람이 죽는 거구나.
그런데 그 집을 엘리야라는 사람이 방문하게 되는데, 엘리야가 방문했을 때 그녀가 엘리야에게 한 말을 한번 들어보십시오. 십이 절에 보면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이게 얼마나 처절한 말입니까? 엄마의 입장에서 아들이 굶어 죽어가는 것을 보고만 있어야 되는 그런 슬픈 현실입니다. 튀르키예 지진으로 인해서 딸이 죽어가는데 아버지가 그 죽음을 보고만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과 같습니다. 지금 이 상황은 이 여인과 아들에게도 견디기 어렵지만 엘리야도 견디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그 나라의 기근이 시작되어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살리시려고 그릿 시내가로 가라고 계시하셨습니다. 근데 비는 오지 않고 가뭄이 계속되어서 그 시내마저 물이 바짝 말라버렸습니다. 칠 절에 보면 분명히 그 시내가 말랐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릿 시내가로 가라고 하셔서 그 말씀에 순종하고 갔는데 거기마저 물이 말라져, 말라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를 시돈의 사르밧 과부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런 상황 속에서 사르밧 과부에게 보내셨다면 그러면 그녀의 집에는 먹을 게 풍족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아닙니다. 놀랍게도 가루 한 움큼이 전부였습니다. 오랜 가뭄에 엘리야도 여인도 그 주변의 사람도 어렵기는 다 마찬가지였습니다. 여인이 이렇게 말하지요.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이제 마지막으로 밥을 해먹고 이제 죽을까 합니다 라고 말을 하지요. 근데 나뭇가지 둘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나무를 해온다면 우리가 상식적으로 한 짐을 해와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우리 식으로 하면 지게에다 한 짐을 져서 갖고 와야 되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고작 두 개라고 말합니다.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아주 작은 그런 양인 것입니다. 한 끼 식사만 하면 되는 그런 양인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 다음에 죽는 것입니다. 난방용 나무도 쓸모없는 상황입니다. 여러 벌, 여러 벌 옷도 필요하지 않은 때가 있지요. 돈도 필요 없을 때가 오지요. 목숨이 경각에 달렸는데 그 무엇이 소용이 있단 말입니까? 참으로 처참하고 암담한 그런 일입니다. 여인이 스스로 자기 입에서 말합니다. 그 후에는 우리가 죽을 것입니다. 마지막 식사를 한 후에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오직 죽음뿐이라고 하는 사실을 어머니와 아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살다가 너무 힘들고 어려워 이제 남은 것은 죽음뿐이라고 생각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다른 방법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해결책이 없어 보입니다. 막막하기만 합니다. 절망입니다. 저절로 나오는 것은 한숨입니다. 세상이 나를 버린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이럴 때면 교회도 가기 싫고 사람을 만나는 것도 다 싫어집니다.
사르밧 여인은 사는 것이 여간 고통이 아니었습니다. 차라리 죽는 것이 나을 것 같이 보였습니다. 아들이 배고파하는 모습 보는 게 여인에게는 고통이었습니다. 먹을 것을 달라고 하는데 줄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럴 때는 이런 말이 나오죠. 세상이 왜 이래? 왜 나만 이렇게 힘들어? 그렇게 생각될 때도 있습니다. 다른 사람은 다 잘들 살고 있고 다른 사람은 다 행복해 보이는데 왜 나만 이렇게 고통스러우냐고 울부짖을 수 있습니다. 애들하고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앞날이 막막합니다. 앞날이 어두워 보일 수 있습니다. 건강하지도 못하고 매일 잔병치레하고 밤이면 밤마다 잠을 이루지 못해 뜬 눈으로 밤을 새우고, 아마도 사르밧 여인은 아들이 없다면 그냥 죽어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우리도 살다 보면 이렇게 몹시 고통스러운 현실에 직면할 때도 있습니다. 사르밧 여인은 나뭇가지를 줍고 있다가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바로 엘리야를 만나게 되죠. 이 만남은 하나님의 특별한 섭리 가운데 이루어졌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세벨의 추격을 피해서 도망 다니던 엘리야에게 사르밧으로 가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 명령에 따라서 엘리야는 그 성에 가서 그 여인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엘리야가 그 여인을 만나서 처음에는 물을 달라고 하더니 그 다음에는 음식까지 요청을 합니다. 극심한 기근에 시달리고 있는 여인에게는 너무 무리한 요청이었습니다. 한 줌 가루밖에 남지 않은 그 집에 음식을 요청하는 것은 아주 못된 요청이었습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보면 먹을 양식이 너무나 부족한 상태에 있고 그녀의 집도 역시 예외가 아니었습니다. 그런 위급한 순간에 이 여인의 결단을 한번 보십시오. 여인은 생사의 갈림길에서 놀랍게도 순종의 길을 택합니다. 놀랍게도 엘리야의 요청을 받아들입니다. 그 결과가 어떻게 되었습니까? 절망이 희망으로 바뀌었습니다. 절망 가운데 자신에게 남은 마지막 것을 하나님의 사자에게 제공함으로써 오히려 그는 새로운 삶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나중에 보니까 이 여인이 엘리야를 만난 것 자체가 축복이었습니다. 아마도 이 여인은 며칠 뒤에 사람, 동네 사람들을 만나서 그렇게 말했을 것입니다. 그날 엘리야를 만난 것이 내게 축복입니다. 만약 그때 엘리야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우리는 굶어 죽었을 것입니다. 이렇게 대답할 거예요. 저도 천국 가서 이 여인에게 한번 물어볼 참이에요. 천국 가면 만나고 싶은 여인이 여럿 있습니다. 그런데 천국 가서 이 사르밧 여인 만나면 저는 그렇게 물어볼 거예요. 마지막 한 움큼 남은 그 가루를, 우리식으로 말하면 쌀 한 줌이잖아요. 쌀 한 줌을 어떻게 엘리야에게 줄 수 있었습니까? 라고 저도 물어볼 거예요. 그럼 이 여인이 대답할 겁니다. 그날 내가 엘리야를 만난 것이 축복입니다.
나중에 보니까 정말로 이 여인은 엘리야, 자, 엘리야 선지자를 만난 것 자체가 축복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는 과부가 이스라엘에 여럿 있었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그런데 오직 한 사람 시돈에 있는 이 여인에게만 엘리야가 보내줬습니다. 그래서 그것이 축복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구절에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다. 원풍기 좀 꺼주면 좋겠네요. 구절에 보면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다. 하나님께서 그 과부를 먼저 찾아가셨다는 거죠. 그리고 그 과부에게 엘리야가 찾아오면 그에게 음식을 주라고 명령하셨다는 거죠. 그러니까 엘리야가 모르는 사이에 하나님은 이 여인을 아셨고 그 여인을 이미 선택해 놓으셨습니다. 여러분, 그 선택은 무슨 선택이었습니까? 극심한 기근 중에 엘리야 선지자와 그녀를 살려내는 선택이었습니다. 여인이 엘리야를 살려내니까 동시에 자기와 아들도 살 길이 생겼습니다. 엘리야도 이 여인이나 사정은 마찬가지였습니다. 극심한 가뭄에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엘리야는 배가 부른 상태에서 떡 한 조각을 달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착각하고 있는 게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까마귀를 통해서 어, 뭐 음식을 공급하셨다고. 그러니까 언제나 엘리야는 아무 걱정 없이 살았던 것처럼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게 심한 착각입니다. 하나님께서 까마귀를 통해서 엘리야에게 공급하신 것은 잠깐 동안에 그랬던 것입니다. 거기는 이제 지금 여기는 까마귀도 없고요. 지금은 물도 다 말라버렸습니다. 엘리야는 언제나 하나님이 공급하셔서 배가 부르게 먹고 다닌 선지자가 아니었던 것입니다. 사르밧 여인에게 떡을 달라고 할 때, 밥을 달라고 할 때 엘리야는 매우 배고픈 상태였습니다. 아마도 드라마를 찍는다면 엘리야도 뼈만 앙상하게 남은 상태였을 것입니다. 사르밧 여인보다 엘리야가 더 불쌍한 상태인데 왜 그런가 하면 사르밧 여인은 그래도 잠을 잘 집은 있었습니다. 엘리야에게는 집도 없었습니다. 매일 떠돌이 생활을 했습니다. 어디서 밥을 먹어야 될지 몰랐습니다. 어디서 잠을 자야 될지도 몰랐습니다. 늘 불안 속에서 살았습니다. 오죽하면 로뎀나무 아래에서 엘리야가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내 목숨을 거둬가 달라고 기도했겠습니까? 죽고 싶다는 얘기죠. 왜 죽고 싶다고 말했습니까? 너무 힘들었기 때문이죠.
그런 엘리야를 살려낸 것이 바로 오늘 사르밧 여인입니다. 사르밧 여인이 대단한 결단을 함으로 한 사람을 살려냈습니다. 이렇게 그녀가 엘리야를 살리고 나니 놀랍게도 하나님께서는 사르밧 여인과 아들을 살려내셨습니다. 극심한 흉년에 그녀가 살아날 수 있었던 것은 엘리야를 만났던 것인데 이 만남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이었습니다. 여기서 보십시오. 하나님의 선택이 더 큰 일인가요? 아니면 여인의 순종이 더 큰 일이던가요? 우리는 여인의 순종을 매우 큰 일처럼 그렇게 보고 싶어 합니다. 그 사람의 의가 대단하기 때문이지요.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선택이 훨씬 큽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엘리야를 만날 수 있었던 것은 그 여인 하나뿐이었습니다. 사실 이게 엄청난 축복입니다. 하나님의 선택을 받는 복된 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은 누군가를 선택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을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통해서 하게 하십니다. 그 많은 과부들 중에 사르밧 과부를 선택하셨는데 사르밧 과부가 엘리야를 처음에 만나고는 그럴 수 있었습니다. 왜 하필 우리 집이야? 우리는 먹을 것도 없는데 왜 하필 우리 집에 와서 다른 집으로 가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보면 엘리야의 발걸음이 자기 집에 온 것이 축복이었습니다. 예수님도 그 여인을 언급하신 적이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예수님도 이 여인을 기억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십육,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삼 년 육 개월 동안 하늘이 닫혔어요. 그래서 비 한 방울이 내리지 않습니다. 모두가 다 이제 어려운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때에 엘리야가 오직 한 사람 사렙다 과부에게만 보내심을 받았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한 방울도 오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요즘 같으면 전기가 있어서 지하수를 뽑아 올립니다. 그때 지하수는 있었지만 전기는 없었습니다. 뽑아 올릴 재간이 없었습니다. 모든 사람이 굶어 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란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당시에 과부가 많이 있었습니다. 사회적 약자가 과부 외에도 얼마나 많겠습니까? 혼자 사는 홀아비도 많겠고 혼자 사는 고아도 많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오로지 사렙다 과부에게만 엘리야를 보내셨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선택이 사르밧 과부에게는 축복이 되었습니다.
극심한 환난 중에 하나님의 선택을 받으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살아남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음으로 이 엘리야와 사르밧 과부의 만남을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되는데, 엘리야가 사르밧 과부를 만나서 아주 중요한 한마디 말을 건네줍니다. 그 말이 뭔가 하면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말이었습니다. 여인은 너무나 암울한 미래에 대해서 큰 두려움을 갖고 있었습니다. 모든 식량이 바닥나고 삶을 더 이상 지탱할 수 없는, 희망이 전혀 없는 그런 상태에서 두려움을 갖는 것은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러나 두려움을 갖고 있다고 해서 나아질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때는 두려움이 필요한 게 아니라 믿음이 필요할 때입니다. 논에 물꼬를 틀, 틀겨, 이제 틀 때는 삽이 필요하지 거기에 컴퓨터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두려움만 가지고는 순종할 수 없습니다. 믿음이 있어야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믿고 행동으로 옮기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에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고 움직여야 되는데, 그래야 두려움을 이기는데 어떻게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이는가? 여기에 아주 중요한 고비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고비겠어요? 바로 십삼 절인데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엘리야가 시작. 아멘. 엘리야가 그 여인에게 이렇게 말하죠. 먼저 그 한 움큼 있는 거, 한 줌 있는 거, 그걸로 가지고 와서 나에게 떡을, 우리식으로 말하면 밥 한 공기 먼저 나한테 가져오고 그 다음에 당신들이 먹으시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겨우 한두 사람 먹을 극소량의 식량밖에 없는데 그것도 아끼고 아껴서 지금 마지막 남은 것인데 엘리야가 그것을 자기를 먼저 달라고 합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본다면 여기서 이 여인은 이렇게 말해야 옳습니다. 아니, 여보세요. 지금 당신이 하는 말이 말입니까? 막걸리입니까? 당신 정신이 있어 없어? 당신이 목사 맞아요? 우리 집이 지금 남은 양식이 요거 하나란 말입니다. 근데 이걸 당신이 먼저 먹겠다고요? 당신이 목사입니까? 별말 다 할 겁니다. 정신이 이상해졌네. 배고프더니 사람이 좀 이상해졌네. 별소리를 다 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여기가 바로 고비라는 겁니다. 상식적으로 본다면 분명히 이 여인과 아들이 먹을 양식밖에 없어요. 남을 줄 양식이 전혀 없어요. 한 사람 먹으면 끝입니다. 그런데 자기한테 달라고 말한다니 이게 도대체 말이 되냐 말입니다. 여기가 고비인데요. 무슨 고비냐면 바로 자기 생각의 고비입니다. 상식의 고비입니다. 우리의, 우리의 믿음의 고비는 자기 생각의 고비입니다. 한번 같이 해볼까요? 우리 믿음의 고비는 자기 생각의 고비입니다. 언제나 우리 믿음의 고비는 자기 생각의 고비예요. 여러분, 우리가 산을 넘어가려면, 산을 올라가려면 언제나 고비가 지나가거든요. 몇 번씩. 고비가 지나가야 우리는 정상에 올라갈 수 있거든요. 우리 믿음도 마찬가지예요. 고비가 있어요. 근데 그 고비가 언제나 뭐냐면 자기 생각의 고비입니다. 저는 평생을 목회하면서 하나님은 믿지만 자기 생각의 고비를 넘어가지 못하는 분들을 많이 봤어요. 내 생각 속에서만 신앙생활해. 십일조도 내 계산대로만 해. 하나님 말씀하고 관계없어요. 헌신도 내 생각대로만 해. 뭐든지 내 생각 안에 갇혀 있어요. 하나님께서 더 큰 것을 생각하시는데 그건 생각 못해요. 마치도 우리가 사랑하는 손자에게 아이스크림 한 입만 줘, 할아버지가 그런단 말이에요. 진짜 먹고 싶어서 달라고 하나요? 아니거든요. 할아버지도 아이스크림 진짜 뺏어 먹고 싶어서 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어떻게 하는가 보려고 하는 거거든요. 근데 얘가 안 줘. 할아버지는 두 개도 사줄 수 있고 세 개도 사줄 수 있으니까 그거를 모르는 거예요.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자기 생각에 갇혀 있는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안 믿어요. 내 생각 안에서, 내 계산 안에서 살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나는 죽어. 이 여인도 만약 상식적인 사람이었다면 그냥 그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바로 이겁니다. 우리가 믿음이 좋아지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기적을 체험하는 길로 나아가려면 고비를 넘어가야 되는데 반드시 넘어가야 될 고비가 있는데 어떤 고비냐? 내 생각의 고비입니다. 상식의 고비입니다. 이 여인은 그걸 넘어가는 거예요. 내 생각의 고비를 넘어갔어요. 자기가 먹을 거잖아요. 자기 아들 줄 거잖아요. 그런데 먼저 달라고 하니까 엘리야에게 그 음식을 먼저 제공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생각해 볼 게 있어요. 엘리야는 지금 이 상황을 몰라서 그렇게 무리하고 무식한 요청을 하고 있습니까?
상식적으로 본다면 엘리야의 요청은 정말 무식한 요청입니다. 이 상황을 알면서도 그렇게 요청한다면 이 엘리야는 파렴치한입니다. 목사라고 볼 수 없습니다. 선지자라고 볼 수 없습니다. 누가 봐도 못된 놈입니다. 그럼 엘리야는 못된 놈입니까? 그렇게 나쁜 마음으로 자기만 먹고 살자고 달라고 한 사람입니까? 아닌 것입니다. 엘리야가 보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지금 이 여인과 아들에게 필요한 것은 한 끼 식사가 아닙니다. 그 다음 끼 식사인 것입니다. 엘리야는 지금 한 끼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으로 이어지는 이 기근이 끝날 때까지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어지는 그, 그 다음 음식을 엘리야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게 믿음의 눈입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자기만 먹고 살겠다고 그 떡을 달, 떡을 만들어 달라고 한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가 그 떡을 만들어 달라고 한 것은 이것입니다. 같이 살자는 것입니다. 여러분, 같이 사는 방법이 무엇인가요? 여인이 두려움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말씀에 따르는 것입니다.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는 실제적인 행동 원리가 바로 여기 있는데 절망에서 일어나는 것입니다. 어떻게 절망에서 일어날까요? 만약 여인이 절망하고 손에 힘이 풀려 있다면, 그리고 눈동자에 힘이 하나도 없다면 이 상황을 전혀 극복할 수 없었을 것입니다. 일어나지도 못했을 것입니다. 근데 엘리야는 어떻게 이 여인을 움직이도록 만들었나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십사 절에 보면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다. 지금까지는 자기 얘기했잖아요. 물 좀 달라, 떡을 달라. 지금까지는 자기 얘기였잖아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당신의 집에 가루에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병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말씀하셨다. 이 말씀을 딱 듣자마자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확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자기가 먹고 죽으려고 했던 마지막 양식을 엘리야에게 제공을 합니다. 사르밧 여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절망에서 일어났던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절망에서 일어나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움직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절망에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예배 자리에 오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으로 기도의 자리에 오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청양교회 성도 여러분, 마지막 잎새만 남았다고 생각하고 계십니까?
낙심과 절망 가운데 근근히 살아가고 계십니까? 엘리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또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십시오. 고비를 넘어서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그러면 새로운 희망의 삶이 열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